SSU 대원으로서 강인함이 형성되는 기간이
네. 안녕하세요. 예비역 해군대위 아싸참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해군 SSU 출신 부사관분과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SSU 해난구조대 부사관으로 전역한 정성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소방 컨텐츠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 도마티비와 SSU와 바다에 대한 컨텐츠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 쌕쌕이 아저씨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 네. 네, 저보다 나이도 많으시고 지금 임관도 저보다 빨리 하셨기 때문에 어, 형님이라고 통칭을 할게요.
어, 예.
아, 그러면 해군의 특수부대가 유디티, SSU, 유디유가 있잖아요.
네. 네. 예.
물론 유디유는 뭐 정보사 소속이지만 SSU는 무슨 임무를 하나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해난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재난 상황에 대비할 수 있는 특수부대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네. 네.
국민의 생명과 재산에 위협이 되는 일들이 조금만 발생을 해도 거기에 투입될 수 있는 모든 상황에 대해서 대처할 수 있는 부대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해양 사고, 해양 재난 사고에 관련된 모든 것들.
뭐 재난, 네. 예, 주로 크게 말씀드리자면 뭐 선박이 가라앉는다든지 그로 인해서 많은 요구구조자가 발생한다든지, 주로 이거를 담당하는 게 해양경찰이긴 하지만 해양경찰에서 벗어난 일들을 저희들이 좀 예, 확실하게 대처할 수 있는 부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네. 네. 아, 더 이제, 음, 사람을 살리고 또 그런 해양 재난 사고들을 담당하는 그런 특수부대잖아요.
음. 네. 네, 맞습니다.
그럼 평상시에는 아니면 전시 상황이나 이럴 때 됐을 때는 전혀 전투 임무는 하지 않는 건가요?
전투에 관한 뭐 내용은 전혀 없고요.
네.
다만 저희가 폭파물도 다룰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관한 뭔가 좀 업무를 할 수는 있으나 전투에 직접 참여는 하지 않는다.
음. 아, 그 훈련상에서는 폭발물 관련된 처리 업무라든지 뭐 비슷한 것들도 다 배우지만 실제적으로 이 부대의 목적 자체가
예. 음. 예. 사람을 죽이는 일에는 전혀 참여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사람을 살리는 부대다. 아, 그러면 형님은 해군 부사관으로 임관한 연도 그리고 중간에 SSU를 지원하셔서 가게 된 동기가 어떻게 될까요?
예. 네. 어, 부사관으로 임관을 한 건 공구 년도에 임관을 했고, 이제 임관을 해서 제가 원래는 조타사로서 근무를 했었어요.
네. 아, 조타사로.
예, 이함대 피씨씨에 있었는데, 그때 사실 뭐 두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아, 네. 음.
첫째는 그 이함대라는 바다가 너무 제게 힘겹게 느껴졌고, 예, 진짜 힘들었습니다.
아, 많이 힘들었어요.
그때 당시에 제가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도저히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거예요.
왜요?
그래서
그래도 해군 부사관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 근데 왜냐면 제가 하는 업무들이 대부분 병들도 군생활 삼 개월, 사 개월 한 친구들도 소화할 수 있는 내용이었고, 예, 그렇죠.
음. 아, 이게 초임하사 때 아무래도 그 피씨씨라는 초계함에서 어, 조타사로 하시다 보니까 조금 더 진취적이고 어느 정도 도전적인 거를 해보고 싶었다.
예, 좀 괴리감이, 음, 음, 네. 네, 예.
어,
이제 SSU 그 모집 공고가 뜨는 순간에 이걸 보면서 와, 막 가슴이 막 뜨거워지더라고요.
네. 네. 아, 한번 가보고 싶다.
예, 막 그 당시에는 핸드폰도 없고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음.
볼 수 있는 게 군대 인트라넷의 그 모집 공고, 그거를 열 번, 스무 번, 한 오십 번은 넘게 봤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걸 보다 보니까 이걸 진짜 도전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겨서 SSU를 지원을 했습니다.
음.
SSU 부대는 지금 현재 몇 군데에 분포해 있고 또 부사관분들도 보직순환을 하고 지역순환을 하기도 하는지 그런 게 좀 궁금합니다.
예. 음. SSU는 우선 이제 본대인 진해를 베이스 캠프로 뭐 제주도, 또 부산, 그리고 동해, 평택 이런 데 이제 함대가 있는 곳마다 이제 배치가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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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배치가 다 돼 있네요.
예.
아.
다만 이제 본대인 진해를 제외하고는 소규모로 한번 네다섯 명이라든지 약간의 좀 인원 변동이 있을 수는 있는데 뭐 그 정도 인원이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진해에 있는 그 본부를 제일 크게 두고 해난 구조 전대를 두고 나머지 각 함대에도 그렇게 파견 임무를 하고 있군요.
예. 예, 맞습니다.
아,
예.
SSU 부사관분들도 지역순환을 하기도 하나요?
예, 지역 순환도 있고 보직 순환도 있는데 뭐 딱히 정해져 있다기보다는 약간 뭐 원하는 사람의 위주로 맞춰서 조금 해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보직은 이제 뭐 기본적으로 움직이는 뭐 서클들이 있습니다.
아.
예.
아, 보직은 또 똑같이 유디티처럼 한 이, 삼 년에 한 번꼴로 부사관분들도 움직이고, 그 보직이 만약에 원래 진해에 있던 보직이었는데 뭐 평택에 있는 보직으로 가면은 지역 이동도 할 수 있는 거고, 뭐 그렇게 되는 거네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렇죠. 예.
현재 그 SSU에서 장교, 부사관, 병사들의 비율이 어느 정도 되나요?
예. 어, 정확한 수치로는 이제 불분명할 수도 있는데 제가 적어도 근무할 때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십 퍼센트 정도가 장교분들이 계시고, 네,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병사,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가 한 부사관분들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쵸. 최근엔 또 많이 달라졌을 수도 있으니까. 열 명 중에 한 명이 장교고. 아, SSU는 또 특이하게 병사의 비중이 생각보다 있네요.
예, 조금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SSU 한 기수당 몇 명이 들어가서 몇 명이 수료를 하나요?
어, 기수마다 좀 다르긴 한데 보통 한 평균적으로 팔십 명 정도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네, 일 년에 한 기수 한 팔십 명 정도.
아, 일 년에? 아, 그러면 그 팔십 명 중에 몇 명 정도가 수료를 하나요?
예. 이것도 해마다 또 차수마다 좀 차이가 많긴 한데 평균적으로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수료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한 팔십 명 중에 한 삼십여 명 정도?
뭐 한 서른다섯 명에서 뭐,
어, 굉장히 좀 극악의 난이도를 가지고 있나 봐요.
예, 그렇죠.
아.
예.
그 유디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연장 복무를 신청하지 않으면 안 뽑아주는 케이스가 많아요. SSU도 수료 후에 일 년 반 정도 이상 의무복무 기간이 확보돼 있는 사람만 지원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그게 맞죠?
네. 음, 네, 맞습니다.
SSU 부사관이든 장기든 장기 복무가 좀 잘 되는 편인가요?
어, 요즘은 좀 잘 되는 추세인 것 같아요. 한 중사까지는 진급도 좀 나쁘진 않은 편인 것 같은데 약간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상원사분들이 상당히 비율이 많으세요.
아, 아, 네. 아,
그래서 나중에 좀 뭐 오 년, 십 년 정도 이제 지나왔을 때 그때는 약간 좀 진급의 정책이 있을 수는 있겠다. 근데 뭐 지금 당장은 뭐 지금 부사관으로 지원하실 분들은 전혀 뭐 무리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아, 음. 최근에 이제 또 안타깝지만 이런 해양 재난 사고들이 근 십 년 새에 좀 많이 있었고, 거기에 이제 투입되셨던 분들이 아무래도 고생도 많이 하셨으니까 진급을 좀 많이 한 경향이 있군요.
아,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최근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물론 장기 복무는 잘 될 수 있지만 중간에 진급 정체기가 올 수도 있다.
예. 근데 그것도 뭐 이제 한 오 년 뒤 뭐 조금, 예.
음, 그쵸. 그쵸. 뭐 이게 또 저희는 또 이제 실질적인 정보를 제공해 드려야 되니까요. 또 미래를 또 이렇게 비전을 보면서 들어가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SSU 훈련에 대해서 저 궁금한 게 정말 많아요.
음. 네.
장교는 임관한 다음에 이제 에스에스유로 가서 이제 훈련을 또 계속 받잖아요.
네.
그러니까 부사관분들도 마찬가지로 일단 임관을 하고 나서 그 다음 에스에스유로 들어가는 건지, 아니면 민간에서도 바로 에스에스유를 지원해서 부사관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건지 그런 게 좀 궁금합니다.
어, 두 가지 루트가 다 있습니다.
아, 두 가지 다 있어요?
예를 들면 저는 일반적으로 이제 항해병과 조타사로서 근무를 하다가 지원을 했었고요.
그쵸? 네.
임관을 충분히 다 하고 나서 이제 모병으로 들어온, 이제 모병이라고 말씀하는데 처음부터 에스에스유가 되기 위해서 들어오신 분들이 있어요.
네네. 아, 그쵸. 아, 그럼 그분들의 훈련 기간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훈련 기간이 똑같습니다.
아,
똑같지만 때에 따라서 먼저 들어오기도 해요. 부대는 먼저 배치를 받습니다. 먼저 들어와서 뭐 군가를 먼저 배우기도 하고 청소하고, 이때는 그냥 뭐 가르쳐 주는 거 없이 그냥 뭐 모병을 뽑는 시간에 따라서 이제 예를 들어서 임관을 뭐 칠월 달에 했어요.
네.
예를 들면. 근데 훈련은 다음 해인 오월 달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럼 그동안은
음. 아, 파견처럼 해가지고 일단, 음.
예, 파견처럼 해가지고 이 친구들이 대기를 하면서 그냥 뭐 어떻게 보면 일반, 음, 아니죠.
SSU 대원은 아닌데 이제 대원을 할 애들이니까 예, 훈련 대기 기간이군요.
예. 네, 그, 그렇죠, 그렇죠.
어.
예, 그게 정확합니다.
그러면 어쨌든 간에 모병으로 들어와도 부사관 십 주의 그 양성 교육 과정을 다 마쳐서 임관을 해야 되는 건 맞는 거네요.
음. 어, 예, 그럼요. 예.
아, 결국에는 받는 기간이 똑같다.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러면 SSU 훈련은 몇 주를 받는 거예요?
어, 대략적으로 이제 해마다 조금씩은 차이가 있긴 한데, 이제 정형화된 걸로 말씀드리자면 병 십이 주, 부사관 이십육 주, 장교 삼십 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쵸? <gasps> 아, 그렇게 길어요?
네.
아, 장교가 제일 많이 받고 그 다음에 부사관이 한 이십오, 육 주 정도, 병사가 십이 주 정도.
네. 네, 맞습니다. 네.
되게 훈련 기간이 생각보다 기네요.
예, 한 뭐 육 개월 정도 되죠.
어, 그냥 뭐 들어갔다가 이제 수료할 때쯤 되면은 나이 한 살은 먹고 나오겠어요.
예, 대략적으로. 예. 아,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laughs> 그럼 SSU 훈련은 대략적으로 어떤 훈련을 받나요? 그 여러 주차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예. 어떻게 보면 SSU 대원으로서 강인함이 형성되는 기간이 일 주에서 십이 주인데, 이것도 이제 뭐 주차별로 순서가 바뀌기도 해요.
네. 네.
근데 이제 대략적인 것과 어, 정형화된 틀과 또 제가 겪은 것들을 이제 기반으로 말씀드리면 일 주부터 삼 주차까지는 이제 맨몸 수영을 해요.
네. 정형화된 틀에서. 네. 네. 맨몸 수영.
예, 주차별로 보통 일 주차 뭐 체조, 구보 이런 것들을 주력으로 하고, 이 주차부터 맨몸 수영, 삼 주차 핀 마스크 수영.
음. 네. 아, 그 이렇게 마스크 이거 그 해녀들처럼 이렇게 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예, 마스크 쓰고 오, 어, 그렇죠. 예, 예, 오리발 쓰고.
아, 오케이.
예. 그리고 이제 사 주차부터 육 주차까지 스쿠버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돼요. 그럼 스쿠버를 하고 또 칠 주차부터 구 주차까지는 인명구조, 그리고 십 주차부터 십이 주차까지는 이때까지 전반적으로 했던 걸 계속 반복을 합니다.
네네. 아, 예, 계속 조지는 거네요.
네. 예. 그러니까 이게를, 그렇죠.
이제 지금까지 너네 배운 걸 조지겠다.
뭐 수영만 했다고 해서 그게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수영, 계속 십이 주차까지 계속 합니다.
계속. 예, 예. 아.
스쿠버 계속 합니다.
<laughs> 아, 안 돼!
인명구조 계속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십이 주까지가 되면 이제 어느 정도의 이제 인명 구조에 특화된 어떤 능력을 얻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저, 약간 뭐 전문화 과정처럼 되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네.
아,
이때까지 십이 주차까지 이제 마치고 나면 이제 병들은 수료를 해요.
네. 아, 병들은 수료하고.
네, 수료하면 아예 그 실무로 배치를 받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끝이 나면 그때 저희 부사관 장교들도 잠시 휴가를 받고 다시 돌아와서 십삼 주차부터 이십육 주까지 심화 과정이 시작됩니다.
네. 네.
네.
아, 그때 이제 막 잠수 이런 걸 배우는 거예요?
이제 전문적인 어떻게 보면 스킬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심화 과정이라고 하죠.
그렇죠. 음.
예, S, 그 에스에스유도 약간 좀 특별한 기술들이 많은데 여러 가지 뭐 전문화 과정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좀 심도 깊게 배우는 시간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막 이제 막 시- 뭐 잠수도 심해 잠수를 한다든지 뭐 거기서 또 어떻게 하는 뭐 포화 잠수를 한다든지 뭐 이런 걸 배우는 거죠?
어, 그렇죠. 예. 어, 그럼, 예, 맞습니다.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유디티에서는 그 소위 말하는 오 주차에 지옥주 있고 뭐 나중에 뭐 전문화 과정 막 생식주 있고 막 되게 어떤 그 주차별로 이벤트가 있잖아요.
음. 음. 예. 네.
에스에스유도 그런 중간중간에 어떤 이벤트 주차가 있는지 그런 게 좀 궁금합니다.
예. 거의 그 이벤트 주차가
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